죽리관 왕유. 죽리관 왕유. 독좌 유황리. 탄금 부 장소. 심림 인 부지. 명월 래 상조. 독좌 유황리. 홀로 그윽한 대숲 속에 앉아 탄금 부 장소. 거문고를 퉁기며 다시 길게 읊조린다. 심림 인 부지. 깊은 숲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. 명월 래 상조. 밝은 달이 와서 서로 비춘다. 죽리관 왕유. 홀로 그윽한 대숲 속에 앉아 거문고를 퉁기며 다시 길게 읊조린다. 깊은 숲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밝은 달이 와서 서로 비춘다.